자, 깨마 겜소에서입니다. 자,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준호와 함께 해볼 겁니다. 이렇게 받아주고. 준호야, 안 돼. 준호의 초대가 안 돼. 나가. 너 안 되니까 나가. 그냥. 머나먼 거리로 팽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스타파워를 얻었거든요. 팽. 그리고 그 상점에 전설 스타드롭 있잖아요. 거기서 저 미스터피 스킨 나왔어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오이. 자리 세팅을 해야지. 오이씨. 비가 저기 있는 걸 확인해 보았다고 한다. 비 살았어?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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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쭈. 으이씨. 야, 비 아파 아파. 안 따라해본 거고. 아, 잠깐만. 와, 아프다. 와, 잠깐만. 틱틱틱틱틱 말려. 오씨. 틱을 오, 잠깐만. 안 말려도 된다. 와! <laughs> 이럴 수도 없다. 와우. 헷갈렸어. 와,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한 방. 또 한 방. 안 맞춰주고. 오, 잠깐만. 금고가 파괴될 만한 한. 오, 오지마, 오지마. 오, 피해줬죠? 그렇지. 그렇지! 와, 우리 콜트님 잘해주셨다. 오, 트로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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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유루야, 갑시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대박! 야, 이거 실화야! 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 기념사진 하나 찍자. 아, 잠깐만. 대박, 대박. 대박! 와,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와, 여러분, 키트가 왜 나와? 여기서. 와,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이럴 수 없어!
봐봐, 여러분들. 이거 다루마 피 그리고 키트. 이럴 순 없어. 야, 이거 너무 강한데? 잠깐만. 브롤볼에서 한번 달려볼게요. 야, 이거 엄청 강하다고 소문 들었는데 대박! 와, 브롤. 슈퍼스타님 진짜 진짜 찐으로 감사합니다. 이거 유튜브에 오늘 올릴게요.
Let's get physical. Physical.
I smell suffering. And I like
Did I smell tuna? Now it's personal. Awesome.
와우, 이렇게 쓰는 brawler다. 오, 우리 팀 이겼는데?
Has it really come to this? Did I smell tuna?
와, 이런 운이. 자, 여기 팀원한테 타면? 야, 왜 AI냐?
Did I smell tuna?
와,
Thrilled to be here. Really.
이런데 얼마나 강한지 한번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러면 AI가 나오지 않을까? AI야. 그렇지! AI. 뭐야, 잘생긴 멸치 뭐야. 잘생기지도 않았으면서.
Did I smell tuna?
그리고 멸치가 여러분들 맛있지 무슨 잘생겼니? 참 희한한 친구죠. 자, 여기 온다 싶으면? 야, AI라 꼼짝을 안 하네. 와우. 그래도 0이 0이 0이.
Really come to this?
나 <clears throat> 키트 얻음 됐다. 와. 아, 근데 여기서 쓰면 안 되는 맵, 쓰면 안 되는데 나 한번 써볼게요. 근데 무슨 키트가 좋냐? 오, AI.
얘들아, 나는 못한다. 얘들아.
Spice.
나는 못한다. 돌자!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I'm sugar and spice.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With meow.
에드거 저의 사기라니까? Wow.
Sorry, got caught up in the moment.
Wow. 메뉴하면, 준호야, 들어와. 자, 여러분들, 잠깐만요. 다시 돌아왔다. 듀얼 쇼다운. 에드거 만나라. 아니다. 레디롤리 만나면 좋겠다. 아, 쇼트. 아, 왜 죄다 AI냐고. 이러면 재미가 없어. 이러면 재미가 있을 수도 있어.
Oh, did I smell tuna?
오케이, nice. 저 뭐야. 잠깐만, 여러분들 또 lag 걸렸네. 아, 뭐야. 여러분 튕겨가지고. 그래도 모비젠은 안 튕겼네. 이겼겠지, 이건. 오. 오! 아. 오! 아. 근데 PP는 많은데, 코인이 없는 거야. 말이 안 되죠. 없네. 얘들이. 파워슛! 소리가 안 들리는 분이 있을 거야.
Cat's out of the bag.
빡게임 간다! 이게 바로 빡게임! 아, 왜 니가, 비비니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뚜루루루.
Feline frenzy. Oh, did I smell tuna?
아, 뭐해! 뭐 하세요?
Claws of love. Oh, did I smell tuna?
패스를 해.
Don't start believing.
오, 잠깐만. 골! 이건 AI라서.
Thrilled to be here. Really.
자, 여러분들 그냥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했습니다. 맞다, 구독자가 문의 늘었어요. 자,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겜바 안녕!